안녕하세요. 운초 갤러리입니다. 생활수묵화 꽃그림 그리고 멋글씨 쓰는데 오늘 작품은요, 손수건, 여름 손수건을 나가는 작품들을 한번 어떻게 쓸 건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 세로 육십, 육십 사이즈고요. 최고급 면 아사가 되겠습니다. 얘네들 작품들은 직접 개개인한테로 나갈 건데 요번 시리즈 작품은 장무, 장미, 장미로 구성을 했답니다. 저번 시간에는 자, 우리 생활수묵화 초급 과정에 있는 교재에 있는 앵두를 손수건으로 옮길 때는 붉은색만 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컬러가 바꿔져서 원단에 적용할 때는 다양한 컬러, 시원한 느낌의 색상들을 선택해 주면 좋은데 일 차는 앵두로 나갔고요. 요번에 작품은 장미로 나가는데 빨간 장미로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품을 완성했는데 영상으로만 제가 떼어놨을 거예요. 자, 이거를 여름 손수건이기 때문에 백색을 제가 선택을 했고요. 깔끔하게 쓸 수 있도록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주셔서 이 부분이 목 뒤로, 목 뒤로 오고 여기는 앞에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는데, 여름에는 우리가 옷을 입을 때 라운드로 된 옷들이 시원함을 위해서 그렇게 디자인된 옷들이 많아요. 그래서 목이 타는 걸 싫어하신 분들이 계세요. 왜냐면 옷을 입었을 때 피부가 좀 까마면 덜 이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럴 때는 이 부분이 앞으로 와서 이 묶음은 목 뒤에서 묶어주시면 되거든요. 굉장히 사이즈는 충분합니다. 굉장히 큽니다. 너무 크게 돼도 좀 그렇고 해서요. 사이즈는 육십, 육십으로 정했고요. 그림은 손수건의 모서리 한 부분, 그리고 선물로 여러분들이 또 나가, 배워서 지금 작품이 나가는 분들도 계시죠? 저를 포함해서 회원들이 많이 아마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자, 저는요, 여기 보시면 꽃마음 그리다 라는 문구를 짤막하게 놓고 있는데 이 글씨를 넣어주는 걸 너무 좋아하시고 저도 꽃마음 그리는 마음으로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의미에서 이 문구를 멋글씨로 써놓고 낙관 운초 그려 넣습니다. 이 돌로 찍게 되면 돌 속에 우리 낙관은 돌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들어가면은요, 아크릴로 찍어야 되기 때문에 파기가 힘들어요. 말라버리면. 그래서 사이즈는 우리가 크게 만들 수도 있고 커튼도 만들고 생활수묵화 배워서 커튼, 쿠션 등등에 크게 많이 만들잖아요. 혼이불도 만드시고 할 텐데, 그럴 때 그려놓는 이유는 큰 작품이 들어갔을 때는 좀 여러분의 사인을 길게 크게 그려주시면 되기 때문에 그리는 연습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차피 우리는 꽃그림을 그리는 거기 때문에 찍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려 넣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업할 때도 여러분들이 자꾸 그 세필로 약간 사인은 그려 넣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말씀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우리가 단정한 게 제일 좋잖아요. 오래 두고 봐도. 그래서 디자인이 직사각형 평으로 나오기도 하고 세로로도 막 쓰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늘 깔끔하게 정돈된 느낌으로 사인이 나오면 단정해서 보기가 좋을 것 같아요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선물이 나갈 때는 여러분들의 글귀나 사인, 낙관, 디자인 해놓은 부분이 올 수 있게 하고 투명한 봉투에 포장이 돼서 나가면 좋겠죠. 자, 오늘은 쓰는 방법 말씀드렸고요. 꽃이 요 문구가 나오는 쪽으로 넣으면 좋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쓰는 것, 사이즈, 이번 시리즈는 장미로 작품이 나간다는 거 말씀드리려고 오랜만에 설명으로 영상 찍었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 뵙도록 하고요. 요 근래는 제가 장미로 많이 올려드렸었죠. 영상으로 얘기 없이 그냥 작품만 하는 거 쇼츠로 올려드렸고, 오늘은 쓰는 거, 또 낙관 그리는 방법, 어떤 부분에 꽃을 그렸고 코너에 그렸고요. 삼각형으로 목에 둘러서 햇빛 차단도 하고 면이기 때문에 시원한 느낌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패션으로도 한 몫을 차지하리라 생각합니다. 저는 또 여러분 어, 화선지에 생활수묵화 그린 다음에 원단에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그걸로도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지요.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운초 갤러리였어요. 고맙습니다. 안녕.